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금요일 말씀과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구하라, 찾아라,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주기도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고 가르치신 기도입니다. 마태복음에 수록된 내용에 비해 누가의 기록이 간결하지만 주된 내용은 일치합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적 자녀로 거듭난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 대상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셔야 하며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을 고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기도의 내용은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는 우리의 필요를 위해 끊임없이 간구하는 것이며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는 내가 먼저 모든 사람을 용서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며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는 항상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세를 가르칩니다. 여기에서 바른 기도의 원리를 볼 수 있는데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른 기도의 원리를 볼 수 있는데 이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구한다는 것은 결핍을 알고 있음을 전제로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자신의 부족함을 깨달아 끊임없이 구하는 것은 살아있는 신앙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십니다. 불순한 동기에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면 성도들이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은 더 좋은 곳으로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장 좋은 것, 즉 성령을 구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시고 한 주 동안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과 같이 이렇게 기도하게 하소서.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세상의 벗을 의지하지 않고 육신의 기도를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만 간청함으로 그 간절한 기도대로 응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성령으로 깊이 깨닫고 주님께 간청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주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가 되어 모든 것에 열리게 되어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으로 선물을 주심에 감사하게 하소서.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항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진다라는 사실을 명확히 알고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한 천국의 삶을 살게 하소서. 강한 능력의 하나님의 손으로 무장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 그 소유가 안전함을 알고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께 모든 삶을 올려드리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님을 반대하는 자고 주님과 함께 모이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대적자임을 명심하게 하셔서 영적으로 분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복이 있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삶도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 의탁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으로 다스려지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세계 열방과 예루살렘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샬롬의 평안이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은 자들과 잃어버린 한 영혼이 주께 속히 돌아오게 하시고 다음 세대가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와 교회 목회자들과 성도들과 파송된 선교사들과 지체들의 가정과 일터가 주님의 뜻대로 행하고 풍성한 은혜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교회에서 각 지역에 복음을 전할 때 각종 병자들이 고침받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는 천국 복음을 전하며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마지막 때를 준비하게 하소서. 강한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는 능력의 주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